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알아볼 코인은 리플입니다. 리플 계속해서 하락 추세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향후 대응과 전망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보유 코인이 좀 많이 물려있다, 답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하단에 나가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 번으로 맨 앞에 칠이라고 문자 적어서 질문 내용 같이 보내주시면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최근 이 코인 시장 많은 분들께서 계속 좀 불안해 하셨지만 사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대세 상승 시기가 왔다 라고 먼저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비트코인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못 움직인다 강조를 계속해서 드려왔었죠. 자, 그 결과 비트코인이 지금 반등이 나와주냐 어떻습니까? 알트코인들 보이십니까? 본격적으로 상, 강세장이 연출이 되면서 구월에 대세 상승의 시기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구월의 상승은 이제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앞두고 연초 대세 상승장에 비길 만한 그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었죠. 당연히 그만큼 알트코인들의 펌핑 시기는 더욱 가까이 왔다는 것이고, 알트코인들의 매수 타점을 잡는 것이 그만큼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보아야 할 것이 미국의 금리입니다. 구월 금리 동결 가능성 이미 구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지난해 삼월부터 거의 뭐 일 년 반 이상 동안 열한 차례에 걸쳐서 계속해서 이어져 오던 이 금리 인상 드디어 끝이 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항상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되면서 금리 인상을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경기 침체가 우려가 되는 시점에서 동결이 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동결 이후에 다시 금리 인하로 정책 스탠스가 완전히 바뀌었던 기간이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 삼 개월 안팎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구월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가 동결이 된다면은 그 이후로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금리 인하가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겠죠. 자, 결론적으로 이 정책의 변환, 즉 피봇이 다가오는 시기가 굉장히 가까워졌다라는 것이고, 그동안 이 코인 시장을 억눌러 왔던 가장 큰 악재가 사라지는 지점에 지금 접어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현물 이티에프 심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 결과 발표도 우리가 올해 반드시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 큰 이슈 중에 하나죠. 결국 에스이씨가 이제 시월에 발표를 하겠다라고 해서 미루었지만은 미국 법원의 재심사 결정으로 인해서 사실상 승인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다라는 것이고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서 본격적인 상승이 터져주기 전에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반드시 잡아줘야 된다라는 거겠죠. 알트코인이 계속해서 가격 조정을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자, 이 주봉 차트의 흐름을 보면 어떻습니까? 사월부터의 흐름을 보자면 큰 폭의 하락보다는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세력들이 다양한 악재를 빌미 삼아서 기간 조정과 함께 중간중간 빅쇼를 연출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큰 손들은 이 바닥 부근에서 비트를 계속 쓸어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절대 흔들리면 안 되는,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알트코인들이 순환하면서 펌핑을 하고 있고, 이러한 흐름 자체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이 비트의 폭발적인 강세장을 앞두고 세력의 마지막 매물 털기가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세력들이 다양한 악재를 빌미 삼아서 개인들의 물량을 또 다시 한번 코인 기간 조정의 가격 조정을 유도하면서 털고 있지만은 이 비트가 상방으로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이미 만들어져 있다라는 것이고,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알트코인들의 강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대외적으로 봤을 때 지금 비트가 강한 반등 직전 구간에 들어서고 있는 만큼 크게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들의 확실한 매수 타점을 잡는다라고 하면 연초에 불장을 놓치셨던 분들 한 방에 다 만회를 할 수 있고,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까지라도 수월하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걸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린다는 것이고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을 추적을 해서 어디까지 펌핑을 시킬지에 대한 목표가까지 전부 다 이 안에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타점까지도 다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코인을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전략대로만 그대로 따라만 오시면 되겠고요. 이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육공 사사팔일 번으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은 없습니다. 그냥 말로 설명을 영상에서 해주지 왜 힘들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있으시던데, 세력들이 영상을 다 찾아보니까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함부로 밝힐 수는 없겠죠. 이대로만 따라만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숫자 칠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자료를 아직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던데, 문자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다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대응 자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받으신 자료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마음 담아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